KOVO가 최근 공개한 보수체계 관련 공지는 단순한 규정 조정이 아니다. 현장에서는 이를 두고 여자 V리그의 방향을 근본부터 다시 설정하겠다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다. 특히 개인 연봉 등급 구조를 재정비하겠다는 메시지는 2026 시즌을 앞둔 구단과 선수단에 즉각적인 충격을 줬다. 그동안 리그는 소수 고액 연봉자를 중심으로 전력을 설계해왔다. 그러나 최근 몇 시즌 동안 이 구조가 더 이상 성적 안정성을 담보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되면서 연맹 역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고액 계약이 곧 전력 보증이라는 공식이 무너졌다는 말이 공공연히 나온다. 최근 부진 사례만 봐도 흐름은 분명하다. 이소영은 기대를 모았던 고액 계약 이후 잦은 부상과 기복으로 결국 팀 구상에서 멀어졌고, 박정아 역시 대표성과 연봉에 비해 공격 효율과 영향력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양효진과 강소휘처럼 여전히 리그 최상급 기량을 유지하는 선수들조차도 이제는 연봉 대비 기여도라는 질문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않다. 이는 선수 개인의 문제라기보다 구조의 문제에 가깝다. 리시브와 세터 안정성, 외국인 의존도, 전술 다양성이 커진 현재의 리그 환경에서는 특정 선수 한 명이 경기의 흐름을 지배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 여파는 벤치에도 미치고 있다. 최근 몇 시즌 동안 성적 하락을 겪은 감독들, 예를 들어 IBK 기업은행의 김호철 체제나 일부 중하위권 팀의 리빌딩 실패 사례는 지도력 역시 결과로 증명해야 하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준다. 연맹의 이번 공지가 은퇴 논의와 대대적인 선수, 지도자 재편 가능성으로까지 해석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고액 연봉을 유지할 명분이 사라진 선수, 성과를 만들지 못한 지도자는 자연스럽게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다. 2026 시즌을 향한 V리그의 혼란은 위기가 아니라 재편의 전조에 가깝다. 질문은 하나다. 이 변화 속에서 누가 살아남고 누가 무대 뒤로 밀려날 것인가. KOVO의 공지가 던진 파장은 이제 개별 사례를 넘어 리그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다. 구단 관계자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오가는 단어는 정리와 선택이다. 더 이상 모든 이름값을 끌어안고 갈 수 없는 구조가 명확해졌기 때문이다. 최근 여자부 현장을 보면 연봉 대비 성과 논란에 동시에 노출된 선수들이 적지 않다. 박정아는 공격 점유율과 효율 모두 하락하며 팀 전술의 중심에서 점점 멀어졌고, 정지윤 역시 잦은 부상과 컨디션 기복으로 고액 계약의 설득력을 잃고 있다는 평가가 뒤따른다. 배유나와 이다연처럼 경험과 명성을 갖춘 미들 블로커들 또한 경기 영향력의 지속성 측면에서 예전만 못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이는 특정 선수에 대한 비판이라기보다 리그가 요구하는 기준 자체가 달라졌음을 의미한다. 이제 구단들은 얼마를 받느냐보다 얼마나 많은 경기에 안정적으로 기여하느냐를 우선순위로 두기 시작했다. 이 흐름은 감독 교체 가능성과도 직결된다.
최근 성적 부진을 겪은 팀들의 공통점은 분명하다. 고액 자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고 시스템 전환에 실패했다는 점이다. 감독들은 더 이상 리빌딩이라는 명분만으로 시간을 벌기 어렵다. 실제로 몇몇 구단에서는 시즌 종료와 동시에 대대적인 코칭 스태프 개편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연맹의 보수 체계 재정비는 이러한 움직임의 명분을 제공한다. 성과 없는 고비용 구조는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공식화된 셈이다. 이 과정에서 은퇴라는 선택지도 현실적인 옵션으로 떠오르고 있다. 부상 이력과 연봉 조정 압박을 동시에 받는 베테랑 선수들에게는 남은 커리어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가 중요한 문제가 됐다. 한때 리그의 중심이었던 이름들이 조용히 물러나는 장면이 2026 시즌을 앞두고 연쇄적으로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변화의 속도는 빠르고 유예 기간은 길지 않다. 이제 관심은 다음 단계로 옮겨간다. 이 격변 속에서 V리그는 어떤 모습으로 재편될 것인가. 지금 V리그가 맞이한 변화의 본질은 단순한 긴축이 아니다. 연봉을 낮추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리그가 어떤 선수와 어떤 지도자를 중심으로 굴러가야 하는지를 다시 정의하는 과정에 가깝다. KOVO의 이번 결정 이후 구단들이 가장 먼저 검토하고 있는 것은 연봉 상한선 그 자체보다 연봉 등급을 어떤 기준으로 나눌 것인가다. 출전 경기수, 시즌 내 기여도, 특정 전술에서의 활용 가능성, 부상 리스크까지 모두 수치화해 평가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 이는 곧 V리그가 스타 중심 리그에서 시스템 중심 리그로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런 구조에서는 단기 임팩트형 선수보다 시즌 내내 기복 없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자원이 더 높은 평가를 받는다. 세터 안정성, 리시브 기여도, 블로킹과 수비 범위처럼 눈에 잘 띄지 않던 요소들이 계약 협상 테이블의 핵심 지표로 떠오르고 있다. 감독 역시 예외가 아니다. 이제 지도자는 스타를 관리하는 존재가 아니라 제한된 자원 안에서 최대 효율을 끌어내는 설계자로 평가받는다. 최근 성적 반등에 실패한 감독들이 빠르게 교체 대상으로 거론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2026 시즌을 앞둔 V리그는 분명 혼란의 한복판에 서 있다. 그러나 이 혼란은 붕괴가 아니라 정렬에 가깝다. 연봉만으로 보장받던 시대는 끝났고 증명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도태되는 구조가 자리 잡고 있다. 고액 계약에 기대 연명하던 선수, 과거 성과에 의존하던 지도자는 더 이상 보호받기 어렵다. 반대로 합리적인 몸값으로 팀 전술의 안정성을 더할 수 있는 선수와 변화에 적응하는 감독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린다. KOVO의 공지는 그래서 위기선언이 아니라 방향선언이다. V리그는 지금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진통을 겪고 있다. 연봉체계 재편이 본격화되면서 리그 내부에서는 한 가지 질문이 조심스럽게 오르내리고 있다. 과연 모든 구단이 이 구조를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라는 문제다. 표면적으로는 연봉 상한 조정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구단 운영 능력 자체를 시험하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평가가 많다. 특히 재정 여력이 넉넉하지 않은 팀일수록 이번 변화는 단순한 긴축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로 연결된다. 최근 몇 시즌 연속 하위권에 머물렀던 일부 구단들은 이미 스폰서 재계약, 모기업 내부 투자 우선순위 조정이라는 이중 압박을 받고 있다. 성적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에서 고액 연봉 구조를 유지해온 팀일수록 부담은 더 크다. 내부적으로는 선수단을 유지하는 것보다 전면 재편이 더 합리적일 수 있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다. 이는 곧 팀 해체 혹은 리브랜딩 가능성이 공론화되는 단계로 해석될 수 있다. 실제로 과거에도 리그 환경 변화와 함께 팀 운영 방식이 급격히 바뀐 사례는 있었다. 다만 이번에는 단순한 명칭 변경이나 감독 교체로 해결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점에서 상황이 다르다. 연봉 구조가 낮아지면 자연스럽게 전력 격차를 메우기 위한 추가 투자도 어려워지고 이는 다시 성적 부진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든다. 이 고리를 끊지 못하는 팀은 존속 자체를 고민할 수밖에 없다. 반면 비교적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축한 구단들은 이번 변화를 기회로 받아들이고 있다. 불필요한 고액 계약을 줄이고 젊은 자원과 외국인 전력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빠르게 선회할 수 있기 때문이다. 결국 2026 시즌을 앞둔 지금의 혼란은 모든 팀이 같은 출발선에 서 있다는 의미가 아니다. 누군가는 재편의 중심으로 살아남고 누군가는 조용히 무대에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다. 리그는 이미 선택의 시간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